자, 오늘 시간엔 제곱인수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일 학생들이 접했을 때 제일 처음에 어려워하는 단원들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이전에 제곱수에 대해서 좀 알아봤죠. 자, 제곱수의 먼저 특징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곱수는 어, 일이죠. 그쵸? 일은 일의 제곱입니다. 일은 일의 제곱. 그 다음 사가 있어요. 사는 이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구가 있어요. 구도 삼의 제곱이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백 같은 거 있어요. 백. 백은요, 십의 제곱이기도 하지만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와 같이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나열을 해봤는데 제곱수의 특징은 지수가 반드시 무슨 수가 돼야 돼? 짝수여야 합니다. 지수가 짝수여야 돼요. 지금 보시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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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이란 뜻은 아니에요. 이 아닌 거 한번 써볼게. 십육 같은 거 있지. 십육. 십육은 사의 제곱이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이의 네 제곱이기도 합니다. 이를 네 번 곱하면 십육이 되니까 지수가 이렇게 짝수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예? 그치? 예, 제곱인, 제곱수의 특징은 지수가 짝수야. 따라서 이런 문제 여러분이 이제 첫 번째, 예, 자, 이십사에 어떤 수를 곱해서 어떤 수의 제곱이 되고자 한다. 자, 이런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때 가장 작은, 음, 가장 작은 자연수, 일단 좀 쉬운 거부터 가장 작은 자연수 A 값을 구하고 역시 B 값도 구해라. 자, 요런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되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이 방법을 아시면 돼요. 일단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합니다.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하세요. 그럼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하면 여러분 이, 십이, 이, 육, 그쵸? 이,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사란 수는 곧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지금 이 이십사란 수가 바로 얘잖아. 그럼 여기다가 어떤 a를 곱해가지고 제곱수를 만들라는 거야. b의 제곱이란 말은 제곱수란 뜻이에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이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누굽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지수를 짝수로 만들면 돼. 지수를. 지수를 짝수로 되게 만들어주면, 짝수로. 지수를 짝수로 만들어주면 돼요, 여러분이. 그러면 지금 보세요. 지금 요 지수가 여기 삼이고요. 여기 없는 지수는 일이라는 거야. 일이 생략된 거니까 a는 도대체 얼마가 되면 되겠니? a는? 그치. 이를 한번 곱해주고, 그치? 삼을 한번 곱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어, 결국 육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야.
왜? 이제 여기서 이제 일 학년들이 이해를 못 하는데요. 지금 이의 세제곱에다가 이를 한 번 더 이렇게 곱해주면 이가 네 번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수가 바로 짝수가 된 거야. 짝수가 됐죠. 그치? 짝수가 된 거야. 어, 그 짝수가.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A 값은 일단 쉽게 결정할 수 있는 거야. 육. 그 다음에 이제 A 값은 결정했을 때 B 값을 또 못 구하는 사람이 있는데, A는 이 A에다 육을 이렇게 쓰세요. 그쵸? 어, A에다 육을, 육을 구했으니까 육을 갖다 넣으시면 얼마가 돼? 그렇지? 좌변은 백사십사가 되는 거야. 그럼 백사십사가 B의 제곱이다. 자, 요건 여러분이 맞춰야죠. 선생님 강의 제곱수 개념, 제곱수 개념입니다. 백사십사가 되는 B를 구해야 돼. 그래서 B는 여러분이 십이를 두 번 곱하면 백사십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B의 제곱이라는 건 여러분 뭐 똑같은 수 이렇게 두 번 곱한 거 아닙니까? 그치? 똑같은 수 두 번 곱해서 백사십사가 되는 녀석을 이렇게 찾아보시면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얼마다? 그렇죠. A는 육이고 B는 얼마다? 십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또 한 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얼마 해볼까? 음, 잠깐만요. 그렇죠. 칠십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이, 그치? 칠십이에 어떤 자연수 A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가 제곱이 되기로 한다. 이때 어, 가장 작은 자연수, 가장 작은 자연수 A를 구해봐라. 그 다음에 B도 구해봐라. 이런 문제. 자, 역시나 칠십이를 소인수 분해하십니다. 칠십이. 그럼 여러분 칠십이를 소인수 분해하시면 이, 삼십육, 그렇죠? 짝수는 이로 다 나눠주십니다. 열여덟, 이, 구, 삼, 그렇지, 삼 이렇게 됐습니다. 맞죠? 어, 그러면 칠십이라는 수는 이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고요. 칠십이라는 수가 이거고, 거기다가 이제 A를 곱할 겁니다. 여기 A, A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치? 그 다음에 B는 파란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B의 제곱, B의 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A를 맞춰보는 건데요. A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여기서 짝수인 녀석은 건들면 안 돼요. 짝수인 녀석은 건들지 말고 지수가 홀수인 녀석을 찾아. 그러면 지수가 홀수인 녀석의 소인수는 이지. 그래서 A는 이를 한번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A에다가 이를 넣으면 이가 세 번에다가 한 번 더 곱해지니까 네 번이 되겠지. 그래서 A를 구했고요. A를 구해서 여기다 넣습니다. 이렇게 이를.
그럼 아까랑 똑같이 나오네. 백사십사가 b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그치. 여러분 아까 b는 구했죠? 똑같은 수를 두 번 곱해서 백사십사가 되는 수를 찾아야 되니까 십이고요. 이제 보통 시험 문제는 이제 이 두 개를 더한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겠지. 그래서 어, A 더하기 B 값은 얼마다? 이 문제에서 십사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제곱수 문제, 기본 문제가 되겠고요. 자, 지금 이제 기본 문제 말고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가장 작은 자연수가 아니고요. 가장 작은 자연수가 아니고 이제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뭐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아까 다시 그 문제로 가서 어, 얼마 할까요? 육십을 한번 해볼까? 그치? <clears throat> 맞습니까? 세 번째는요. 봐. 육십에 어떤 자연수를 곱해서 제곱이 되는데 어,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A를 구하라. 두 번째로, 아, 큰, 두 번째로, 아, 작은이죠. 죄송합니다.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A 값 구하고 B 값도 구해라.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칩시다. 자, 이건 이제 약간 심해요. 잘 들어. 우리가 지금까지 가장 작은 자연수만 택했었는데요. 일단 육십을 소인수분해합니다. 그럼 이, 삼십, 이, 십오, 삼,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육십이란 놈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니까 그 육십짜리에다가 얘를 갖다 써주시고 곱하기, 그치, A를 곱해서 B의 제곱이 돼야 된다 이거지. 육십이 얘니까. 근데 이제 아까는요, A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제 알 수 있겠지. 요거 지수가 홀수인 건 안 되니까 지수가 짝수인 거 내비두고 삼하고 오를 즉 곱해서 A는 십오가 되는데요. 얘는 가장 작은 자연수가 십오인 거야. 그러면 십오만 되는 것이냐? 그게 아닙니다. 지금 이 문제는 십오를 찾은 상태에서, 지금도 잘 들으세요. 십오에다가 어떤 수의 제곱을 곱하면 다 되는 거야, 사실은. 여러분이 가장 작은 수만 자꾸 구해서 그랬는데, 일단 A가 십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게 쪼르륵 다 지수가 짝수가 돼버립니다. 십오를 넣으면. 근데 거기에다 어떤 수의 제곱을 곱하면 다 되는 거야. 근데 지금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들어갈 자연수는 일, 그쵸? 일 넣어봤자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십오니까 그대로니까 그 다음 자연수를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음. 그리하여서 우리가 정답은 얼마냐? 십오 곱하기 사가 되니까 육십이 바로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가 되는 거야.
음, 되시겠습니까? 자, 이건 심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내용이 이해가 되신 친구만 보셔야 돼. 그럼 지금부터 보세요. 여기다가 이제 문제를 합니다. 첫 번째, 가장 작은 자연수는, 가장 작은 자연수 A는요. 가장 작은 자연수 A는 아까 십오죠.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로 가장 작은 자연수는 뭐냐? 이거는 A는 십오 곱하기 어떤 거의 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 가장 작은 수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가만 보시면 그, 그치, 이 십오라는 것은 이 자체 육십의 지수를 어, 짝수로 만들기 위해서 만든 십오 값이니까 여기에도 이게 생략됐다고 볼 수 있는 거야. 여긴 일의 제곱, 여긴 이의 제곱, 삼의 제곱. 그러니까 계속 진행이 될 수 있는 거야. 이 제곱수를 만들 수 있는 수 A가 정답이 하나가 아니란 얘기죠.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 구하라 이런 쉬운, 쉬운 문제 나오면 이제 십오라고 대답을 하면 돼. 왜? 십오 곱하기 일의 제곱은 십오고요. 얘는 십오 곱하기 이의 제곱은 사잖아. 그러니까 육십이 되는 거고, 얘는 십오 곱하기 삼의 제곱은 구죠. 그럼 오, 구, 사십오에 백삼십오가 되고요. 어, 등등등등. 다섯 번째로 작은 자연수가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 에, 근데 이제 여태까지 그렇게 나온 거 못 봤고요. 한 요 정도 선에서는 나올 수 있다 얘기야. 시험 문제가. 아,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제곱인수 만들기에서 에, 대다수의 중일 애들이 좀 어려워한다고요, 여기를. 그러니까 뭐 맨날 연산교재나 쉬운 거에는 가장 작은 자연수계라 이제 요 정도는 여러분이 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십오 정도는 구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도 여러분이 좀 알아두시면, 알아두시면 어, 심화 유형에 적응을 할 수가 있고요. 교과서 같은 데에서도 이런 문제들은 종종 출제가 되니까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어, 제곱인수 만들기, 그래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